헤어진 연인 꿈. 일주일 전에 헤어진 연인과 갔었던 롯데월드도 가고 영화관도 가는 꿈을 꾸다가 영화관 나가기 직전에 꿈이 깼습니다. 무슨 꿈일까요? 현실에서도 미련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
꿈 해몽해드립니다. 헤어진 연인과 롯데월드와 영화관을 함께 다니는 꿈은 여러 가지 가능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꿈을 완전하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꿈속 상황에 대한 더 많은 세부 정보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여전히 미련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꿈을 꾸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이 꿈은 헤어진 연인과의 관계를 처리하고 이별에 대한 감정과 미련을 처리하는 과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롯데월드와 영화관은 즐거운 시간을 보낸 곳이었을 것이므로 이는 행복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들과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꿈이 깨기 직전이라는 상황은 이상적인 상황이 끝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헤어진 연인과 함께 했던 시간들이 현실에서는 끝났으며 미래에 다시 그런 순간을 함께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미련을 갖는 것보다 이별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시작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꿈의 정확한 의미는 귀하의 개인적인 상황과 감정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꿈을 자세히 기억하고 분석해보는 것이 유익할 수 있지만 심리학적인 전문가나 꿈 해석가와의 상담을 통해 더 구체적이고 개인화된 해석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